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위믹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연일 상승하며 67K를 회복한 가운데 언제쯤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에 힘입어 위믹스 역시 바닥을 다지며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소폭 상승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일부 외신에 따르면 1에서 2주 내로 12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을 내놓기도 합니다. 다만 국제 정세에 따라 언제든 변동성을 보이고 매물을 털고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점에 유의하며 지금부터는 매우 신중하면서도 유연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위믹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믹스는 웹3 시대를 견인하고자 개발된 레이어 1 프로젝트인데요. 40개의 노드 council을 통해 on-chain 거버넌스를 실행하며 보안 및 확장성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새롭게 탄생한 위믹스 3.0의 생태계는 블록체인 게이밍 플랫폼인 위믹스 플레이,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위믹스 파이 및 나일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속적인 생태계 확장과 신뢰 회복을 통해 다시 한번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위믹스 토큰은 위믹스 3.0 블록체인에서 사용되는 네이티브 토큰으로서 거버넌스, 블록 생성 reward, transaction 수수료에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위믹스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위믹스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요. 장현국 대표가 사임하면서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바닥까지 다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면서 2달러에 근접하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향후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을 하며 직전 고점 라인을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위믹스의 상승 흐름은 더욱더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박스권 안에서 충분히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현재 위믹스는 빗썸과 코인원 원화마켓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윈 매물까지 단기 흐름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걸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역시 빗썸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단기 흐름을 가져갈 수가 있는 타점이 잡힌 건데요. 현재 라인에서는 다소 맞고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으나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즉 직전 고점 라인이죠. 요 라인 위에 안착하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단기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비트코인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좋아지게 될 경우에는 주요 매물대 상단에 안착하면서 빠르게 직전 고가 라인인 6,000원 초반대까지도 치고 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1차 목표가 이 라인 4,000원 후반대, 2차 목표가 6,000원 초반대까지 보면서 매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코인원 차트와 약간 상이한 부분이 좀 있는데요. 현재 라인에서 일단은 저항을 맞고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현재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면은 1차 저항 라인은 3,000원 후반대, 즉 4,000원 미만대에서 1차 저항을 받으면서 매물이 형성이 되고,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면 5,000원 정도까지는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 나올 건데요. 코인원과 빗썸 차트를 유심히 지켜보면서 향후 흐름을 저울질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위믹스 단기적으로는 악재로 인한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이 나왔으나 장현국 대표가 다시 한번 현장으로 복귀를 하면서 추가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요인이 좀 많아졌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다시 한번 9,000원에서 10,000원 사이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흐름이 잡혀 있기 때문에 앞으로 3개월, 최대 3개월까지는 기다려보면서 흐름을 지켜보실 수 있겠고, 장기 흐름 봤을 때 3개월 그 이후부터 매우 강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9,000원에서 10,000원 사이가 아니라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위믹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위믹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보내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